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의 그래프 위의 점입니다. 그럼 일단 f2는 1이고 접선의 방정식에서 이 3은 접선의 기울기이므로 f'2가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f'2의 정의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2 더하기 h 빼기 f2가 되므로 우리가 아는 것은 0으로 갈 때므로 0으로 보내기 위해서 n을 t분의 1로 치환을 하면 얘가 t가 0으로 갈 때 2t분의 1, 아이고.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정리를 해주면 f의 2 더하기 3, 3분의 1t 빼기 f의 2가 됩니다. 그러면 기준을 누가 잡아주느냐? 얘에 맞춰야 되므로 limit t가 0으로 갈 때 분자에 맞춰야 되므로 f의 2 더하기 3분의 1t 빼기 f2. 그럼 여기에 3분의 1t를 해주고 3분의 1 t의 2t분의 1입니다. 그러면 얘는 f'2가 되고 쟤는 6분의 1이 되므로 3 곱하기 6분의 1이 되어서 2분의 1이 정답이 됩니다.